역사의 오적으로 남는 건데 안 부끄럽습니까? 내가 그만 싸우라 했지요, 당신들.
그래 제가 아니
뭐예요? 돈 안 줬다 칼랐고요.
예?
돈 안 줬다 하면 지금 고소하이소. 예? 극하면요. 뇌물공여에, 예? 지금 무죄 주장에 맞고소래가 징역이 몇 년인지 아세요? 거기다 국민들이 김택호라는 이름을 우회 기억하겠습니까? 문파를 떠나서 민주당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그거 살려주려고 그만 그만 했는데, 의원님,
예?
안 창피스럽습니까?
제가 뭐
아니, 시장으로 쌓아갖고, 국민의힘
제가 싸운 게 아니잖아요. 제가 왜 싸워요?
아니, 그 국민의힘 그 시의원들한테 가갖고 돈 받았니 안 받았니 그 재판 받을 때 안 부끄러워요? 노무현한테 안 부끄럽습니까?
과연
대답해도 안 부끄러워요?
제가 제 기사요. 안 써주면 좋겠어요. 안 써주면 좋겠어요.
누가요? 누가 안 쓰는데요? 이게 내 회사입니까? 이런 건데 안 부끄럽습니까? 내가 그만 싸우라 했지요, 당신들.
그래 제가 아니
뭐예요? 돈 안 줬다 칼랐고요.
예?
돈 안 줬다 하면 지금 고소하이소. 예? 극하면요. 뇌물공여에, 예? 지금 무죄 주장에 맞고소래가 징역이 몇 년인지 아세요? 거기다 국민들이 김택호라는 이름을 우회 기억하겠습니까? 문파를 떠나서 민주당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그거 살려주려고 그만 그만 했는데, 의원님,
예?
안 창피스럽습니까?
제가 뭐
아니, 시장으로 쌓아갖고,
목숨 걸고 청소할 이유도 없어요. 청소할 이유도 없는데요.
아, 그러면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지. 민주당 알고 와께가 둘이 싸워가 와께요. 그러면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예?
시민들은 못하는지 알아요?
아니 내가 깼어요. 누가 이걸 그래 극비로
돈 줬어요? 안 줬어요?
예?
돈 줬어요? 안 줬어요?
그렇지. 그 자연히
줬다가 돌려받았죠, 그거. 몇 시간 됐습니까? 바로 받았어요. 시장 말이 맞아요, 가마.
아니 그거는 지금 경찰이 조사가 다 돼가 있기 때문에 경찰이 다 예?
무슨 소리 합니까? 경찰 조사해가요. 지금 검찰에서 조사가요. 예?
아니 검찰이 아니라 조사 뭐
돈을 그래 갖다 주고, 아이고, 이게.
아니 지금 다 마무리가 됐는 단계고 지금 그.
무슨 마무리? 예?